이 코로나의 멈출 줄 모르는 확산으로 움츠려들고 삶의 많은 부분들이 무너진 가운데 있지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런 보이는 육신의 어려움보다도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어려움이 그 어떠한 아픔보다도 또 어떠한 큰 어려움보다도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이 교파를 초월하여서 대략 50%가량의 성도들이 교회에 여전히 출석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고, 적지 않은 교회들이 재정적인 부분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교회의 문을 닫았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막막한 현실 가운데 있지만 결코 이러한 부정적인 것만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들의 신앙과 믿음이 더 연단되어 불순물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더 순수한 신앙 고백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고백하는 교회와 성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예배와 사역에 대해 참여하고 독려하였지만 이제는 예배와 우리의 모든 모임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인지 깨닫게 되며 더 사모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저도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으면서 늘 예배와 또 우리 모임 가운데에 참여하고 독려할 것을 이야기하였지만 코로나 이후에는 이제 수련회를 만약에 다시 정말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살 수 있게 된다면 이제 가지 않아도 된다고 해도 서로 가겠다고 그렇게 마음밭이 다 변한 것을 보게 되면 이것이 결코 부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교회는 초대교회의 시작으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외적인 또 내적인 어려움들을 겪으며 지금까지 힘든 과정 가운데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것을 통하여서 많은 교회들이 정금같이 연단되어 더 하나님 앞에 더 견고한 교회로 든든한 복음 위에 세워져 나갔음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동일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건강한 교회로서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교회의 가장 큰 원리는 무엇일까요? 교회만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동체를 이루는 곳이 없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수많은 일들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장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성숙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도 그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당시 아주 큰 대도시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로마의 통치 아래서 자율도시로서의 인정을 받는 도시였기 때문에 당시 수많은 나라의 문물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고, 그렇다 보니 수많은 인종이 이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인종과 문물이 들어오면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들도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유입되고 정착되는 도시가 바로 에베소 도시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가운데서 에베소 교회는 많은 성도들 가운데에 이방인들과 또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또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다양한 사람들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 안에는 수많은 인종과 문화와 또 환경이 다른 많은 교인들이 한 곳에 모여 한 공동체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방인의 그리스도인들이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서로에 대한 불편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에베소를 통하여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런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사도 바울은 비록 자신이 옥중에 갇혀 있는 가운데서도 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에베소 교회가 더 그리스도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갈 것을 당부하며 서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통일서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엔 크리스토라는 단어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다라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를 잘 살펴보면 엔 크리스토, 주님 안에서 무엇 무엇 하라라는 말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강하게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우리가 비록 다른 인종, 문화를 가지고 다른 환경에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이렇게 한 공동체 안에서 교회를 이루었기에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귀한 공동체를 힘써 지켜나가야 할 필요가 있음을 무엇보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또 삶의 환경대로 또 부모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아주 유일하게 독특하게 창조하시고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결코 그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지 않으시고 또 무시하시거나 똑같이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한 공동체로 부르실 때에 주님의 몸된 교회의 중요한 원리 가운데에 다양성 속의 일치를 추구하고 계심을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가 받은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따라, 그 소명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요 소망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교회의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이 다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귀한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셨는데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각자 서로 다른 모양으로 만드시고 은사를 주시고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확장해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구원에는 그 어떠한 인간적인 조건이나 외모나 성격이나 소유나 환경에 제약을 받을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한 소망인 구원과 그 하나님의 소망에 어떠한 인간적인 조건이 있다라면 어떤 사람이든지 그 부르심과 구원에 이룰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새 가족이 왔는데 우리가 면접을 보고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합당한 것 같다라고 하면 새 가족으로 받아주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불합격 되셨습니다라고 돌려보내지 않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회사는, 사회의 조직은 그렇게 하지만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한 교회 공동체를 이룸에 있어서 그 사람의 과거의 모습이나 성격이나 그 환경이나 그 어떤 것도 제약이 되거나 한 공동체를 이룸의 조건이 될 수 없음을 알고 있기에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을 듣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러한 하나님의 다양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여 잘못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어떠한 제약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우리 안에서 그러한 의심이 들고 내가 무슨 조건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그러한 모습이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시고 다윗을 다시 왕으로 세우기 위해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보내셨을 때에 사무엘은 이새의 장자인 엘리압의 용모와 키를 보고, 아, 과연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하심은 사람의 외모와 키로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그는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을 보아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인간의 실수와 죄로 인하여서 결코 변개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너를 통하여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언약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신 약속에 따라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이삭, 또 야곱에 이르기까지 언약의 말씀이 계속적으로 전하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이러한 신실한 언약의 말씀을 자신의 욕심과 계략으로 쟁취하려고 하였지요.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야곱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자칫 이루어지지 못하는 위기 가운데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서 밧단 아람으로 피하게 된다라면 이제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또 어떻게 돌아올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 과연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당시의 상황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잘못과 그러한 연약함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야곱의 전 인생의 역사를 통하여서 잘 보여주셨습니다.
이외에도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다양한 모습으로 창조하시고 다양한 은사와 다양한 삶의 환경으로 인도하시고 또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러한 가운데에 하나님이 뜻하고자 하시는 그 나만의 하나님의 유일한 뜻하심은, 분명한 뜻하심은 반드시 이루어지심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신실한 언약의 말씀을 이루셨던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좋아했던 수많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뜻을 이룬 듯 하였으나 그러한 것마저도 하나님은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된 우리들을 다양한 모습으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심지어 나의 연약함, 나의 단점, 너무나 부끄럽다고 여겼던 자신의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룸에 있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육신적인 모습을 보면 너무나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일지 모릅니다. 이전에 기독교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며 모든 것에서 당당하였던 사도 바울의 모습과는 전혀 반대의 모습과 같이 너무나 비참한 삶의 현실 가운데 옥중에 갇혀 있으나 사도 바울은 결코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기뻐하고 있다라고 모든 옥중 서신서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연약함 모두 하나님을 드러내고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되어짐을 오히려 자신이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의 분량대로 주신 그리스도의 선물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몸된 교회된 지체들의 모습과 은사를 바라보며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교회를 힘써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다양한 주님의 몸된 교회된 우리들이 한 소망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우리는 다 연약하고 다양하고 정말 하나 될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어렵게 한 공동체를 이루어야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서 온전히 세움을 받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각 지체의 다양성 속에서 일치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또한 고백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몸을 생각할 때 만약 우리의 몸의 한 지체가, 일부가 머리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지체들이 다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라면 그것이 어떻게 온전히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주님의 몸된 교회라 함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부르신 주님의 몸된 교회에는 그 어떠한 조건도 없으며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지만 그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고 주님의 명령만을 따라 움직여야 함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기서 스스로 세운다라는 말은 다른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대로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스스로 몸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각 지체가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며 서로 분량대로 역사하여 몸을 자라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된 우리는 반드시 주님으로부터 그 사랑과 은혜를 공급받아야만 합니다. 때로 우리는 사람을 보며 교회를 다닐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위로를 받기 위하여 예배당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건물이나 사람을 보고 다니는 것이 아니지요. 그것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더욱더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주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무엇인가 힘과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또 그것 다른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한 공동체를 이루려고 한다라면 분명 그 안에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된 온 성도는 반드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접붙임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각 지체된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말씀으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우리 각자에게 주신 분량대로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서 사랑 안에서 세워져야 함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한 부르심의 소망 안에서 은광교회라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 되어 주시고 예수님만으로 우리의 머리 되심을 고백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교회에 나와 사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평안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섬겨주며 다양한 지체 안에서도 아무런 문제 없이 서로 결합되며 사랑 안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거룩한 주님 몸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 주님의 몸된 교회는 그 어떠한 인간적인 조건도 있을 수 없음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섬기며 주님 안에서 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몸된 한 교회를 이룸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 되어 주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른 환경과 다른 모습과 다양한 은사가 있으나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통일되게 하시고 한 뜻으로 모아지는 은혜와 역사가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렇게 크고 힘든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끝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것처럼 은광교회 역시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세움받으며 든든한 교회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